잠들기 전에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잠들바이블. 샬롬! 친구들, 오늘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냈나요? 이제 불 끄고 잠자리에 누워 잠들바이블 함께 들어요. 오늘은 잠들바이블 스물한 번째 이야기, 여호수아 이야기 이, 여리고성, 아간, 아이성 이야기예요. 자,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뒤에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나라의 왕들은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멈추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건넜다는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정신을 잃을 정도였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너는 돌로 칼을 만들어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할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선택받아 하나님과 약속된 민족이라는 표시로 몸에 행하는 것이었지요. 이집트에서 나올 때 할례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자들, 곧 모든 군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떠돌면서 모두 죽게 되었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하게 하셨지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내가 오늘 너희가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으면서 받은 부끄러움을 다 떠나가게 굴려버렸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의 이름을 굴러감이라는 뜻의 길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서 진을 쳤어요. 그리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근처 넓은 땅에서 이집트에서 나온 것을 기념하는 명절인 유월절을 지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친 여리고 평지에는 곡식들이 있었어요.
어, 이곳에 곡식들이 있네. 아, 그럼 이번 유월절에는 이 곡식으로 유월절을 준비하자.
어, 그래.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인 무교병도 만들면 되겠다.
유월절 다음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서 자란 식물들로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만들어 먹었어요. 그러자 그 다음 날부터 만나가 내리지 않았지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갔을 때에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손에 칼을 빼어들고 서 있었어요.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어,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우리 적들의 편이냐? 아니다. 나는 하나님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다. 지금 이곳에 왔다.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듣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어요.
어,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시여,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발에서 신발을 벗거라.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났지요. 한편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성문을 굳게 닫았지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나가는 사람도 들어가는 사람도 없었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보거라. 내가 여리고 성을 너에게 주고 그 안에 왕과 용사들을 네가 싸워 이기게 할 것이니라. 너희 이스라엘 모든 군사들은 그 성 주위를 육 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돌거라. 그리고 제사장 일곱 명은 양의 뿔 나팔을 들고 언약궤 앞에서 걷게 하거라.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바퀴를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어라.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어 너희에게 나팔 소리가 들릴 때에 너희 모든 백성은 큰 소리로 외치거라. 그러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그러면 너희 모든 백성들은 여리고 성으로 들어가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자, 제사장들이여, 여러분들은 언약궤를 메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일곱 명은 양의 뿔 나팔을 들고 이 언약궤 앞에 서서 걸어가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그래, 좋습니다. 자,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으십시오. 우리는 이제 이 여리고 성을 돌 것입니다. 그리고 무기를 든 군인들은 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걸어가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여리고 성을 돌기 시작했어요. 맨 앞엔 무기를 든 군인들이 걸어가고 그 뒤엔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며 걸어가고 그 뒤엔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걸어가고 그 뒤엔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지요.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이 성을 도십시오. 그러다가 내가 큰 소리로 외치라고 하는 날이 되면 그날 큰 소리로 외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성을 한 바퀴 돌고 그들은 진으로 돌아왔어요. 그 다음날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준비했지요. 그날도 어제처럼 똑같이 여리고성을 한 바퀴 돌았어요. 그렇게 육 일 동안 한 바퀴씩 성을 돌았지요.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벽 일찍 일어나 성을 돌기 시작했어요. 그날은 성을 일곱 바퀴 돌았지요. 일곱 바퀴를 돌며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어요.
자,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십시오. 그러면 이 성이 무너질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 그러나 창문에 빨간 줄을 맨 라합의 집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살려주십시오. 그 여인은 우리 정탐꾼들을 숨겨준 여인입니다.
그리고 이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십시오. 혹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을 하나라도 가져갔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저주를 받지 않게 어떤 물건에도 손대지 마십시오. 그리고 금과 은과 쇠로 만든 물건들을 발견하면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창고에 넣어 놓으십시오. 자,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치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그러자 여리고 성이 무너져 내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으로 모두 들어가 그 성을 점령했어요. 여호수아가 전에 정탐을 했던 두 정탐꾼에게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라합의 집으로 가서 라합과 약속한 대로 그녀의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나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정탐꾼들은 라합의 집으로 가서 라합과 모든 가족들을 구해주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불태우고 은과 금과 쇠로 된 물건들은 하나님의 창고에 넣어두었지요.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하, 누구든지 이 여리고 성을 다시 세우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여호수아의 소문은 가나안 온 땅에 널리 퍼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유다 지파의 아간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할 물건을 몰래 자기가 가져가는 죄를 지었어요.
우와, 이건 시날에서 만든 옷이잖아. 오, 너무 아름답다. 이거 하나 내가 가져가도 아무도 모르겠지? 음, 그래. 은 이만큼이랑 금덩이 하나도 내가 좀 가져가야겠다.
어이, 아간! 뭐해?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간은 하나님의 물건들을 몰래 숨겼어요. 하나님은 이 아간의 모습을 보고 크게 화가 나셨지요.
한편 여호수아는 여리고에서 베델 동쪽에 있는 아이성으로 정탐꾼을 보내면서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아이성으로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고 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정탐꾼들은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어요.
여호수아, 아이성은 작고 그 안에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가서 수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한 이천 명이나 삼천 명만 가도 그 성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알겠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 중 삼천 명 정도만 아이성으로 가서 그 성과 싸워 이기고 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 중 삼천 명 정도만 아이성으로 올라갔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도리어 아이성 사람들에게 지고 말았어요. 으아! 아이성 사람들이 강하다. 이스라엘은 모두 도망가자!
저 도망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붙잡아라!
아이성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서른여섯 명 정도가 죽게 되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두려워져서 그 마음이 녹아 물처럼 되어버렸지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여호수아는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언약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먼지를 뒤집어 쓰고 저녁 때까지 있었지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laughs> 슬픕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는 왜 우리를 저 아이성 사람들에게 죽게 하시는 것입니까? 차라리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그쪽에 살았더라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적들에게 지고 돌아왔으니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없애려고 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어떻게 지키시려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일어나거라. 왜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이스라엘이 나의 명령을 어기는 죄를 지었다. 그들이 나에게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였느니라. 그래서 너희가 아이성 사람들에게 지고 도망치게 된 것이니라. 너희 중에 죄악된 것을 없애지 않는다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여호수아, 너는 내일 아침 죄를 지은 사람을 뽑아내어 그와 그의 모든 물건을 불태워야 하느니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가나안의 적들에게 이길 수 없느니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다음 날 아침 일찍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어요.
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파별로 나에게 가까이 오시오.
그러자 유다 지파가 뽑혔어요.
유다 지파는 이리 가까이 오시오.
그러자 세라 족속이 뽑혔어요.
그렇군. 세라 족속의 남자들은 가까이 나오시오.
그러자 삽디 가족이 뽑혔어요.
그렇군. 삽디 가족의 남자들은 가까이 나오시오.
그러자 아간이 뽑혔어요.
아간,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말고 다 이야기하거라. 어, 어, 여호수아, 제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전리품 가운데서 시날의 아름다운 겉옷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금 오십 세겔 한 덩이를 탐이 나서 가졌습니다. 그 물건들은 제 장막의 땅속에 숨겨놨습니다. 그래, 아간, 알겠다.
여봐라, 너희는 아간의 장막으로 가서 그 물건들을 가져오거라. 예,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보낸 사람들은 아간의 장막에서 그 물건들을 가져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앞에 쏟아놓았지요. 여호수아는 아골 골짜기에서 아간의 모든 물건들을 불태웠어요. 그리고 아간과 그의 가족들은 벌을 받게 되었지요. 이렇게 하자 하나님은 큰 화를 거두셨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거라. 군대를 이끌고 아이성으로 올라가거라. 내가 아이성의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과 그의 땅을 다 너에게 줄 것이니 너는 여리고 성과 그 왕에게 한 것처럼 아이성과 그 왕에게도 행하거라. 그리고 이번엔 그 성의 전리품과 가축을 너희가 가지거라. 그리고 이스라엘 군인들을 아이성 뒤에 숨어 있게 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군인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면서 이야기했어요.
자, 여러분은 아이성 뒤쪽에 숨어 있으십시오. 너무 멀리 있지 말고 언제라도 아이성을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나와 이스라엘 군대가 아이성 앞으로 갔다가 도망하는 척을 할 것입니다. 아마 아이성 사람들은 또 우리가 저번처럼 도망가는 줄 알고 뒤쫓아 성을 나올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성을 비우면 여러분들이 그 성에 들어가 점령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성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그 성을 점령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을 불태워버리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보낸 삼만 명의 군인들은 베델과 아이성 사이에 숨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잠을 잤지요. 다음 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장로들과 군대를 모아 아이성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아이성 앞에 있는 골짜기에 진을 쳤지요. 여호수아는 그날 밤을 그 골짜기에서 보냈어요.
아이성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짜기에 있는 것을 보았어요.
저 이스라엘이 지난번에 우리에게 혼쭐이 나고도 또 왔군. <laughs> 이어봐라. 당장 저 이스라엘을 혼내주러 가자. 예, 알겠습니다, 왕이시여.
예, 알겠습니다, 왕이시여. 아이성의 왕은 아이성 뒤쪽에 이스라엘 군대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앞에 있는 이스라엘 군대를 잡으러 나갔어요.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음, 그래. 저기 아이성 왕이 나오는군. 자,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 군대에게 지는 척을 하고 저기 광야길로 도망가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아이성의 왕이 이야기했어요.
저 이스라엘이 또 도망을 가는군. <laughs> 자, 아이성의 모든 백성들은 다 나오거라. 저 도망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붙잡아라.
여호수아의 군대는 아이성에서 멀리 그들을 유인했어요. 아이성과 베델에는 아무도 남지 않고 텅 비어버렸지요. 그들은 성문도 활짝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뒤쫓아갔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너는 너의 단창을 들어 아이성을 가리키거라. 내가 이 성을 너에게 주겠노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앗!
여호수아가 단창을 들어 아이성 쪽을 가리켰어요. 그러자 아이성 뒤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군대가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며 이야기했어요.
자, 여호수아가 신호를 보냈다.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으로 달려 들어가자.
이스라엘 군대는 단숨에 아이성을 점령했어요.
자, 이제 여호수아의 말대로 아이성에 불을 지르자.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에 순식간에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 모습을 본 아이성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gasps> 저기를 좀 봐. 우리 아이성이 불타고 있어. 정말이잖아. 아이성의 연기가 하늘에 가득해.
아이성 사람들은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러자 도망가던 이스라엘 군대가 뒤로 돌아섰어요.
여호수아는 아이성이 불타 연기가 나는 것을 보고 이야기했어요.
음, 좋아. 우리 이스라엘 군대가 아이성을 점령했구나. 자, 이스라엘 군대는 뒤를 돌아 저 아이성 사람들을 무찌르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 군대는 아이성 사람들을 무찔렀어요. 아이성을 점령했던 이스라엘 군대도 성에서 나와 아이성 사람들을 무찔렀지요. 아이성 사람들은 앞에서 뒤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자신들을 공격하자 한 명도 도망가지 못하고 모두 죽게 되었지요. 그날 아이성 사람들은 만 이천 명이 모두 죽게 되었고 아이성 사람들이 모두 잡힐 때까지 여호수아는 손에서 단창을 내리지 않았지요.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아이성의 가축과 물건들을 우리 이스라엘이 가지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요한 것들을 가져가십시오.
그리고 여호수아는 아이성을 모두 불태워 영원히 흙무더기로 만들었지요. 그 일이 있고 난 뒤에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하나님을 위해 제단을 지었어요. 모세가 명령한 대로 새 돌로 만든 제단을 쌓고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렸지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제단 돌에 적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읽어주었어요.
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와 함께하는 다른 나라의 사람들 모두 모세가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율법책을 잘 들으십시오.
여호수아는 모세가 기록한 율법책의 모든 말씀, 곧 축복과 저주를 책에 써 있는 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백성들에게 다 읽어주었답니다. 오늘 여호수아 이야기 이 잘 들었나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크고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그 성을 이긴 이스라엘 군대였지만 하나님의 물건에 탐이 난 아간 때문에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고 아이성과의 싸움에서는 지고 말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원래 약속하셨던 대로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이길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고 온전히 잘 따른다면 언제나 잘 되고 성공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서 모두 좋은 밤 되어요. 잘 자요. 안녕.